상아는 유전자 검사 결과를 받아들고 충격에 휩싸인다. 검사 결과는 그녀가 진중배의 친딸이 아니라는 것을 밝혀냈고 그녀는 심순애와의 친자 확인에서 99%의 일치율을 기록했다. 상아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안고 심순애에게 다가간다. 무슨 생각으로 날 이 집 딸로 둔갑시켰냐고. 상아는 심순애에게 화를 내며 질문했다. 상아야, 그건. 심순애는 당황하며 말을 잇지 못한다. 너를 사랑했던 건 사실이지만 이 모든 게 내가 결정한 일이 아니란다. 상아는 심순애의 말을 듣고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결정하지 않은 일이라면 나를 이렇게 속일 수 있었던 건가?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살아야 했다는 말이야? 심순애는 눈물을 글썽이며 너를 지키기 위해서였어. 너의 아버지와의 관계가 복잡했기에. 라고 변명하지만 상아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 더 이상 내 인생에 간섭하지 마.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게 중요해. 상아는 심순애를 밀쳐내고 방을 나선다. 한편 선주와 소우는 중배에게 호출된다. 중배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구심을 품고 있었다. 두 사람이 같이 산다는 게 진짜냐? 이게 사적인 감정이 전혀 없다는 사람의 행동이냐? 중배는 두 사람에게 날카롭게 질문한다. 선주는 당황하며 대표님, 저희는 이라고 말하지만 소우가 먼저 대답한다. 우리는 단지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중배는 믿지 못하겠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그럼 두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설명할 건가? 라고 묻는다. 선주와 소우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잠시 침묵에 빠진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며 일하고 있습니다. 선주가 다시 입을 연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중배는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으며 이 모든 것이 잘못된 소문으로 끝나지 않도록 해라. 그럼 선주 씨는 퇴사하지 않겠다고? 라고 압박한다. 제가 퇴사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 일은 제가 원해서 한 일입니다. 선주는 단호하게 답한다. 상아는 이 상황을 엿보며 불안한 마음을 품고 있다. 저 두 사람 정말 뻔뻔하게 버티고 있네. 어떻게든 이 기회를 잡아야겠어. 상아는 속으로 다짐하며 남진에게 연락한다. 남진아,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든 이용해야 해. 선주와 소우가 함께 있는 모습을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자. 상아는 남진에게 제안하며 그가 동의하기를 바란다. 남진은 상아, 그렇게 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 라고 경고하지만 상아는 무슨 상관이야? 우리가 이겨야 하잖아. 라고 외친다. 그날 저녁 상아는 남진과 함께 계획을 세우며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주와 소우의 관계를 드러내야 해. 그들의 약점을 파악해. 라고 다짐한다. 한편 선주는 소우와 함께 일하며 서로에 대한 신뢰를 쌓아간다. 소우씨, 우리가 이렇게 함께 일할 수 있어 정말 좋네요. 선주가 미소를 지으며 말하자 소우는 그렇죠. 함께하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예요.
라고 화답한다. 그때 상아가 두 사람을 엿보는 모습이 포착된다. 이제부터 내가 이 둘을 망가뜨릴 방법을 찾아야겠다. 상아는 결심하며 전화를 건다. 다음날 상아는 진중배에게 접근한다. 아빠, 선주가 정말 당신과 함께 사는 거 맞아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회사에 있을 수 있죠? 상아는 중배를 자극하며 질문한다. 중배는 상아의 질문에 의구심을 품고 상아, 너 뭘 알고 있는 거냐? 라고 묻자 상아는 아빠, 선주와 소우는 절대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함께 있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계속해서 압박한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내가 처리할 일이 있다. 중배는 상아의 말에 쉽게 단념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한다. 한편 선주와 소우는 자신들의 디자인을 완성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다. 이 디자인이 잘 되면 우리의 관계도 더 단단해질 거예요. 소우가 말하자 선주도 동의하며 맞아요. 함께 해나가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라고 응답한다. 그러나 상아는 이미 두 사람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 이젠 내가 그들을 무너뜨릴 시간이다. 상아는 결심하며 다시 남진에게 연락한다. 남진아, 우리가 선주와 소우의 관계를 파헤쳐야 해. 그들이 서로를 믿고 있다는 걸 깨뜨리게 하자. 상아는 남진에게 강조하며 계획을 세운다. 상아, 그렇게 나가면 큰일 날 수 있어. 남진이 걱정하자 상아는 어차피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기지 않으면 안 돼. 라고 외친다. 이런 가운데 선주와 소우는 프로젝트 발표를 앞두고 긴장감을 느끼며 서로를 격려한다. 우리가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소우가 말하자 선주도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꼭 성공해요. 라고 답한다. 결국 상아의 계략이 시작되고 선주와 소우는 위기에 처하게 된다. 이제부터 내가 그들의 약점을 노리겠다. 상아의 내면의 다짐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며 긴장감이 고조된다.